넥타르랑 아주 그냥 다 모여 있었네. 다 모여. 얘 혼자서 정상이었어. 얘 혼자서, 얘 혼자서. 어휴.
<laughs> 총 그만 쏘고. 세이브.
어.
이야기는 들었습니다. 아직 공사 중이니 조심해서 가시길.
네. 저벅저벅.
저벅저벅.
재개발 지역. 아, 여기 어딘가에 무언가가 있어. 그 무언가가 뭔데? 이거 봐. 평소에 총을 쏘고 다니니까 이런 것도 찾아내잖아요.
그게 그렇게 연결된다고요?
이래서 평소에 총을 쏘고 다녀야 돼요.
<laughs> 무슨 말도 안 되는 논리예요, 그게.
<clears throat> 글자.
아이, 웃기다. 우와, 어떻게 맞춰, 저걸?
저걸 어떻게 잡아야 할까? 야, 천재였다, 방금.
방금 완전 대박 똑똑했다. 야, 잘한다.
멈춰서는 걸 순식간에 캐치해가지고 그 멈춘 순간을 노려서 이야!
잘한다. 잘한다, 게임. 열. 세이브도 잘하는데,
칭찬은 역시, 어?
세이브도 이제 잘하는데. <laughs>
이야, 역시 칭찬은 세이브도 하게 만들지.
어이구, 우쭈쭈 잘하네, 우쭈쭈.
뭔가 살짝 놀리는 기분이라서 좀 기분이 묘해졌어. 이거다.
개구락짐?
그러게요.
잘한다, 잘하는데? 무빙 미쳤는데?
야, 진짜 이제 스근하지.
진짜 잘한다.
나 이런 사람이야.
알아서 뛰어.
그럼 이 해골이 아닌가? 되게 너무 오래 잡았는데? 다른 거에 비해서?
그건 그래요.
아,
알 것 같아요?
해골 중에 머리가 이게 파여 있는 게 있거든요?
질, 음, 그러네. 고개 돌리고 있는 거 아니에요? 그러네.
어.
음, 똑똑하다.
와, 관찰력 지렸다리. 근데 여기서 또, 또 칙거렸는데?
그거 총소리 아니에요?
아, 그런가? 똑똑해요.
제가 좀 한똑똑합니다.
멋있어요. 갑자기.
제가 원래 한똑똑한데 그거를 제가 보일 기회가 없어서 그렇지 한똑똑합니다.
아, 다 살짝 봉인하고 있는 거예요?
아, 아쉽네.
아, 제가 한똑똑 하는데 그거를 좀 잘 아껴놓고 있습니다.
나중에 내가 못 풀게 되면은 꼭 개껌님이 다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아, 안 돼. 아, 안 돼.
아, 우리 개껌님만 믿고 자, 편안하게, 아, 편하게 게임합시다. 좋네.
아니야, 아니야.
코구레도 당신과 같은 에이치엠이었지?
왜 그렇게 생각하시죠?
뭔가 매우 수상적인 도구를 갖고 있길래. 게다가 특무과에 들어, 특무과에 들어온 이유도 이상했고.
그는 원래 제 부하였습니다. 다만 얼굴이 보이지 않는 상사가 거... 어?
뭔 소리야, 저게.
얼굴이 보이지 않는 상사가 저였을 뿐 그도 이 사실을 알 리가 없겠죠. 그냥 몰랐다는 거네. 그냥 아, 모르겠다. 코구레가 조직을 코구레가 조직을 나가고 특무과를 배신하여 여기까지 폭주해버릴 줄은 몰랐습니다. 야심이 있을 거라고는 예상하고 있었지만 말이죠.
있었으면 좀 막아라. 흐음.
그러니까요. 흠. 사실은 위에서부터 코구레를 붙잡아라 라는 통지를 받았기에 이 건에 대해서는 이제 시간 문제겠죠. 이제 그의 선택지는 두 가지뿐. 혼자서 도망칠 것인가, 넥타르에 붙을 것인가. 어쩌면 벌써 접촉할, 접촉, 접촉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군요. 개껌님은 컨디션 괜찮습니까? 지금 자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전 멀쩡합니다.
다행이군요.
전 원래 야행성 인간이기 때문에.
저도 야행성인데, 아, 참 힘들군요. 잘도 알아냈네. 내가 넥타이라는 걸?
넥타이요?
<laughs> 넥타르.
<laughs> 넥타이요?
<laughs> 아, 잘못 말했네. 아, 이런.
당신은 충분히 수상했다고. 에이치엠과 동등하게 확실한 정보만을 사들였지.
그럼 설명할 수고는 덜어졌군.
전 당신들에게 붙을 생각은 없단 말이죠. 에이치엠이든 넥타르든 잘 알지도 못하지만 처음부터 한패가 될 생각은 없었다고요.
<coughs> 그러냐? 너도 참 큰일이구나.
그래서 어떻게 하실 거죠? 이대로 못 본 척하고 넘어가는 건 아니겠죠?
넥타이, 넥타르스 측에서 말이지. <laughs> 넥타이라고 하지 말자 했는데 넥타이, 아 참.
넥타이.
너한테 전할 말은 아무것도 없어. 그저 걸리는 게 하나 있어서 말이지. 파벌이든 조직이든 그런 시시한 이야기는 거르고 대사 까먹었어. 대, 내 쪽에서 한마디 해도 되겠냐? 다 쓰러져 가던 녀석을 상대로 이겼다는 듯이 기어오르지 마라. 푸내기. 사라지기 전에 끝은 확실하게 내고 가. 숨통을 탁 하고 끊어야지.
히무로를?
아, 그러네.
코구레의 배신으로 특무과에 관한 문제들이 확실하게 드러났어. 당신은 이제부터 어떻게 할 거야?
이상한 질문을 하시는군요. 우리들은 각자의 입장과 처지는, 처지가 다르지만 신념은 하나라고 믿고 있습니다. 그렇지 않았다면 훨씬 전에 분열하고 말았겠죠. 지금 해야 할 일을 하도록 하죠. 총으로 딱!
아니, 뭘 총으로 딱이에요.
되게 그럴 것 같아, 좀.
이 기승전 총맨.
왜 끝나지가 않을까요?
그러게.
지켜봐 드릴 거예요. 들키지 않도록 슬며시.
오.
너무 대놓고 좋아하는 거 아니야?
제가 만든 부적을 전해드렸어요.
오. 누워있었는데, 젠장. 앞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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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.
앞으로.
잠깐만, 갑자기 사악한 기운이 있다고요? 무슨 일이야? <coughs> 들어오든가, 어? 들어오든가, 괜찮아. 응. 뭐야? 뭔데? 뭔데? 뭔데?
뭐지? 까마귀 소리만 나고. 나가봐요. 아니면. 나가지나? 어?
안 나가줘요. 웃기냐고. 야, 너 뭔데, 너. 어? 무빙 좀 친다?
더빙도 해줬네.
그러게요.
일본어지만. 윤윤이래.
윤윤. 어! 깜짝아, 씨. 눈 가린 줄. 마지막 보스 같긴 한데.
되게 잘 피하는데?
우와!
우와, 뭐야? 무빙 실화?
이렇게 방향을 튼다고? 와, 방금 봤어요?
근데 봤어요. 어떻게 맞춰, 저걸?
와, 미친!
저걸 어떻게 맞춰? 간신히, 간신히 맞춘다.
잠깐만, 데미지가, 데미지가, 데미지가.
아니, 저걸 어떻게 맞춰?
미친.
다 피하는데?
저게 뭐야?
저걸 어떻게 맞춰?
아! 이럴 땐 원래 못 맞추나봐요.
음, 와, 무빙 미쳤다.
나 저거 왜 안 맞는지 모르겠어요. 아까는 두 대 맞았는데 이번엔 왜 안 맞는 거지?
이번엔 계속 움직여서 제가 볼 땐 피해진 것 같아요.
그런가?
와, 되게 무빙 미쳤다. 와, 오빠도 무빙 미쳤다.
<laughs> 어, 뭐야? 그건 제 잔상입니다만. 어, 뭐야 저거? Heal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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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힐!
오!
이거 갈 수 있나? 오, 맨. 오, 야.
우와,
야, 이거 진짜 이거 완전,
빡겜 됐는데, 갑자기?
어, 난이도 무엇?
난이도 떡상.
야, 진짜 갑자기, 오, 깜짝아. 뭐야, 이건? 뭐 하자는 거지? 우와, 미친, 뭐야?
방금 본 레이저포 같은 걸 쏴.
와,
오야. 이쪽에서 나오겠지? 아니네. 뭐야, 어디야?
규칙성이 딱히 없는 것 같아요.
방금 뒤에 따라가면서 때렸더니 기분이 좋아요. 나 슬슬 무섭거든요?
힐.
액션 게임이 됐어요, 갑자기. 어, 에이치피 하나 더 있다.
그러니까 아껴놨다가 잘 먹어야겠다. 와, 창 들고 나와.
와, 잠깐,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? 너무 어려워요.
에이치피 하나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먹으려고요, 이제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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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미!
저걸 어떻게 피해? 양심껏 안 하냐? 점점 고이고 있어.
어, 나 조금씩 고이고 있긴 한데, 더 고여야 될 것 같아요, 지금 이거 너무 위험한데? 아, 얘 한참 때려야 될 것 같은데? 아, 나 많이, 뭐, 많이 못 때려가지고. 어디 있을까? 제발, 제발. 아, 아니야. 올라가야 돼.
페이지 바뀐 것 같은데?
아, 그런가?
지금 페이지 바꾸는 것 같아요.
어! 뭐야?
오!
나에게, 나에게 힘을 줘! 미코토!
오!
야, 힘을 줄 거면 좀 완벽하게. 어, 야, 뭐야. 에이치피 늘어났노.
아까 에이치피 늘어났어요.
아씨, 그거 알았으면 좀 더 조심했을 텐데, 씨. 아, 올라가야 돼. 아, 제발 컨트롤아. 조금만 더 반응.
버텨줘. 조금만 더 버텨줘.
어, 제발. 내, 아! 제발!
조금만 더 버텨줘.
어! 아!
아, 아깝다.
아!
뒷짐지고 쏘는 것 같아.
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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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어, 씨.
얼굴 사라졌어.
그러니까.
잘한다, 이제. 고였는데?
이제 좀 숙연하다.
고여버렸는데?
타이밍을 좀 아니까 이제 괜찮은데요?
고여버렸는데?
이 정도쯤이야 뭐. 별거 아니지. 라기엔 너무 힘들다.
느려.
고여버린 당신.
느려.
어딜 공격하시는 거죠?
느리다고.
거긴 제 잔상입니다만.
어, 이런, 이런. 내 잔상을 노리고 있군, 녀석. 어, 뭐지?
쉬고 있는 건가? 어, 가까이 가서 뭘 했어야 했나 봐.
아, 뭐 했어야 했는데. 어, 몰랐어.
아니면 알았으면 뭔가 했겠죠, 서로?
알았으면 진작에 했을 텐데. 체력도 하나 있겠다. 한번 때려봐야겠다. 안 되네요.
하지 마요. 왜 후회할 짓을 왜 하는 거야, 대체.
젠장.
왜 대체 해가지고 체력을 굳이 먹지 않아도 되는 체력을 <laughs> 먹는 거냐고요.
오메.
오메. 큰일 날 뻔했네.
너무 시원해. 어어, 피해야 돼, 피해야 돼. 안 맞았는데?
어, 안 맞을 수도 있네. 가장 끝으로 가면 괜찮나 봐요.
<coughs> 지금이다. 발차기. 야, 총 맞고도 발차기 안 돼.
발, <laughs> 그러니까 에반데?
이렇게 소리를 지르고.
에반데?
어이가 없네.
총, 총은, 총 맞는 건 괜찮고 발차기에 힘들어한다고?
뭐 헥토파스칼 킥인가 이제 뭐.
오, 드디어?
끝난 건가? 드디어? 진짜 끝이야? 이 부적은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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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, 어머.
그녀가 날 지켜줬어. 갑자기 신난 후.
끝인가 봐. 끝인가 봐.
그러게요.
브금이 끝난 브금이야.
아.